결혼식 구경 가요. 랄랄라. 얘들아, 이것 봐. 며칠 전 민속박물관에서 사온 인형이야.
우와, 신랑 신부가 한복을 입고 있네. 빨강, 파랑, 옷 색깔이 너무 곱다. 다른 친구들에게도 보여주러 가자.
어? 루루, 이리 와봐. 여기 사진관에 결혼식 사진이 있어. 웨딩드레스 입은 신부가 꼭 공주 같다. 딴딴따단.
이렇게 보니까 옛날하고 요즘 결혼할 때 입는 옷이 참 많이 다르다. 그렇지?
얘들아, 여기서 뭐하니? 와, 루루, 그 신랑 신부 인형 너무 이쁘다. 응, 뽀띠, 옛날 사람들의 결혼식은 어땠을까? 혹시 알고 있니? <laughs> 내가 결혼식 박사인 거 몰랐지? 자, 나를 따라와봐.
화면의 가장자리에 나타나는 그림을 클릭해서 그림 속에 놓아보세요.
신랑 신부가 만나서 혼례를 치르는 장소를 초례청이라고 해. 초례청은 신부 집의 앞마당이나 대청에 마련한단다. 자, 어때? 병풍을 펴고 상을 차리니까 근사한 결혼식장이 됐지? 아, 정말 아름답지? 신부는 두 손을 이마에 대고 다소곳이 부축을 받으면서 등장해. 초례상을 가운데 두고 신부는 서쪽에 서는 거야. 자, 이제 신랑이 나올 차례야. 파란색 옷이 너무 근사하지 않니? 늠름하고 씩씩한 멋진 신랑. 신랑은 초례상의 동쪽에 서서 혼례를 시작할 거야. 이제 드디어 서로 절을 하면서 예를 갖추는 차례야. 먼저 신부가 부축을 받으며 두 번 절하면 신랑이 여기 답하면서 한 번 절을 해. 이렇게 두 번 하면 절하는 순서는 끝. 이제 두 사람이 서로 마주 앉은 다음 각자 세수대야에 받아놓은 깨끗한 물로 손을 씻어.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한다는 뜻이야.
마지막으로 신랑과 신부가 각각 술잔을 들고 자리에서 마시는 순서야. 따로 마신 후에 잔을 서로 바꿔서 다시 한번 마시면 되는 거야.
화면의 가장자리에 나타나는 그림을 클릭해서 그림 속에 놓아보세요.
검은 양복을 차려입은 신랑의 모습이야. 결혼식장에 길게 나 있는 길을 따라서 씩씩하게 먼저 입장하고 있어. 와, 너무 멋지다. 자, 이제 새하얀 드레스를 입은 신부가 입장해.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앞으로 행진하고 있지? 신부가 들고 있는 부케도 너무 아름답지? 부케는 원래 신랑이 신부에게 선사할 꽃다발을 만든 것에서부터 시작됐대. 신랑 신부가 서로 마주보고 주례 선생님과 하객들 앞에서 맞절을 하는 순서야. 상대방에 대해서 정중하게 예의를 갖추는 의미야. 주례 선생님께서 혼인서약과 주례사를 해주실 차례야. 신랑 신부는 엄숙하게 주례 선생님의 말씀에 따라 서약을 하고 들려주시는 말씀을 마음속에 새겨듣는 거야. 자, 신랑 신부의 부모님과 결혼식에 와주신 손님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려야겠지? 두 사람 모두 뒤돌아서 인사. 와, 이제 신나는 결혼 행진곡과 함께 두 사람은 팔짱을 끼고 행진하며 결혼식을 마치는 거야. 정말 아름다운 한 쌍의 부부가 탄생했네. <laughs> 축하해요. 요즘의 결혼식과 전통 혼례는 참 많이 다르지? 하지만 한 가지 같은 점이 있어. 친구들, 폐백이라는 말을 들어봤니? 결혼식을 마치면 신랑과 신부는 집안 어른들 앞에서 절하며 따로 인사하는 시간을 갖는단다. 어른들이 신부의 치마폭에 대추를 던져주시는데 바로 아기 잘 낳고 행복하게 살거라 라는 뜻이래. <laughs> 재밌지?
우와, 뿌띠 정말 대단해.
우와, 뿌띠, 정말 대단해.